아무리 좋은 제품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반대로 좋은 제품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더 많은 도움이 되죠. 탈모 방지 기능의 LMW 샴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LMW 샴푸를 이용한 올바른 샴푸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MW 샴푸에는 특허받은 한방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농축되어 있습니다. 샴푸 자체가 고농도의 농축물과 같죠. 그래서 적은 양으로도 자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탈모 방지 기능이 있어서 머리카락 빠지는 게 걱정되는 분에게는 적극 추천합니다. 머리가 길지 않은 남성이나 짧은 모발의 여성은 동전 크기 하나 정도의 양이면 충분합니다. 어깨 길이 정도면 동전 1개 반, 또 등 부위까지 길면 그땐 동전 2개의 양을 사용하면 됩니다. 샴푸를 하기 전에 따뜻한 물로 머리를 적셔줄 때 특히 정수리 부위를 충분히 적셔줘야 합니다. 정수리 부위와 그 주변은 피지 분비가 많은 데다 열이 많이 나는 부위여서 염증이나 비듬, 탈모증이 잘 생기는 부위죠. 그래서 특히 더 잘 씻어줘야 합니다. 샴푸는 손바닥을 비벼서 미리 거품을 충분히 낸 다음에 피지 분비가 많은 정수리 부위에 거품을 가장 먼저 묻히고 이후에 옆머리, 뒷머리 순으로 묻혀주십시오. 이제 거품이 잘 생길 수 있도록 충분히 비벼줍니다. 거품이 잘 났다고 생각되면 1분 또는 2분 정도 그대로 방치해 두십시오. 이 시간 동안 피지가 분해되고 샴푸 안에 있는 좋은 약용 성분이 두피와 모공으로 흡수됩니다. 특히 평소에 왁스나 스프레이 등 헤어스타일링 제품을 사용하는 분이라면 이렇게 방치해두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 시간에 양치질을 하는데요. 일석이조의 시간이죠. 1분 또는 2분 정도 방치해둔 다음에 본격적으로 두피를 세정합니다. 손가락의 지문을 이용해서 정수리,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 순으로 구석구석 잘 비벼줍니다. 어깨에 비듬이 자주 떨어지는 분은 특히 귀 주변과 뒷머리 쪽을 더 꼼꼼하게 비벼주십시오. 그 부위의 각질이 잘 제거되지 않을 때 옷 위로 비듬이 떨어집니다. 모발이 짧은 남성분이라면 한 30초에서 40초 정도 두피를 비벼주면 됩니다. 여성분은 모발이 좀 더 긴 편이기 때문에 두피를 구석구석 비벼주는 것 외에도 머리카락을 빗질하듯이 거품 마사지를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까지 다 하는데 한 3분 내지 5분 정도 걸릴 겁니다. 헹굼은 따뜻한 물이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보다 좀 더 높은 온도의 따뜻한 물이 두피의 피지와 단백질 성분의 잔여물, 그리고 샴푸 잔여물 등을 제거하는 데 좋습니다. 물로 헹구기 전에 거품을 손으로 쓸어내려서 제거해 줍니다. 그래야 헹구는 물의 양이나 시간을 줄일 수 있죠. 그 다음 물로 구석구석 충분히 헹구는데요. 특히 헤어라인이나 귀 주변, 목이 닿는 부위 등은 잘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 충분히 헹구고 나면 마지막으로 미지근한 물 또는 약간 찬물로 두피를 헹궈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두피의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모발의 탄력이 더 증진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타올로 두피와 모발의 물기를 많이 제거해 주세요. 이때 타올로 모발을 많이 비비면 모발의 큐티클이 손상되기 때문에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타올로 물기를 많이 제거해 줄수록 헤어드라이기 사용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드라이는 꼭 하는 게 좋습니다. 적어도 두피의 습기를 다 제거해줘야 두피 건강에 좋죠. 특히 두피에 염증이 있거나 비듬이 있는 분들은 드라이를 이용해서 두피를 다 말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드라이는 가급적 시원한 바람이 좋습니다. 빨리 말려야 할 경우에는 찬바람, 뜨거운 바람을 교차해서 사용하십시오. 긴 머리를 가진 여성분들은 마치 빗질하듯이 모발을 쓸어내리면서 말려줘야 머릿결이 정돈됩니다.